어린 나이에 객사 후 해골로 부활한 나는 취업할 곳이 없어 마왕성에 취직. 대기업이라 했는데 얼마 안가 망하고 사장님이 인간들에게 끌려가고 만다. 그런데 하필 내 상급자들이 전부 다 죽거나 잡히거나 실험당하거나 해서 사장님을 구하는 용사라는 중책을 하필이면 막내인 내가 맡아야 했다. 그 와중에 대가리를 바깥 끼우면 머리 주인이 생전 가지고 있던 능력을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재능을 내가 가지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고, 그렇게 온갖 능력을 골고루 사용해 병사들도 죽이고 용사들도 죽이고 엔트도 때려잡고 기사들도 때려잡고 인간들에게 세뇌당한 위그드라실이나 황금갈기 기사단 응원단장의 부관들, 마족들에게 생체 실험을 한 연구소장, 의 실험으로 탄생한 그들의 짬 여신, 나한테 마족이라고 뭐라 욕하는데 비율을 볼 때 인간은 아닌 듯한 교황, 본의 아니게 칼리온 간부들을 전부 단신으로 박살내며 뛰어다니면서 스스로도 수십 번 목이 달아나고 뼈가 부러지도록 말 그대로 부러지도록 쎄빠지게 열심히 일하는데 마녀님이 사실 내가 초대 용사의 아들이라는 출생의 비밀을 홀로 독백하는 듯한 미묘한 표정으로 자꾸 나를 바라본다. 뭐 독백은 내가 읽을 수가 없으니까 그냥 열심히 try 하다 보니 아빠, 아니 초대 용사 앞까지 당도하게 됐다. 이제 이 썩시징료 빠더만 성공하면 마왕님을 구하고 내가 이 회사의 다음 사장이 되는 성공신화를 꿈꾸며 초대 용사에게 싸움을 건 나는 그제서야 진리를 깨달을 수 있었다. 진정으로 강한 건 무겁고 날카로운 검도 화려한 마법도 아닌 음악이라는 사실을. 그렇게 초대용사를 쓰러뜨리고 마왕님을 구출, 출생의 비밀을 전해 듣게 되고, 그렇기에 나는 리치왕이 되었다. 어? 잠시만. 그럼 너 알면서 나한테 탈룰라 시킨 거네?